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완전한 마음과 자원하는 생각으로 그분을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여러분이 주님을 위해 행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여러분의 마음과 태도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고 우리의 모든 생각과 의도, 행함을 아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마음과 자원하는 생각을 찾으시고 받으십니다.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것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아마샤 왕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것을 행했지만 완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고 아마샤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치 아니하였더라.
여러분의 마음은 하나님께 얼마나 올바른가요? 어떻게 여러분의 생각이 자원하게 될까요? 그것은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완전하고 자원하는 마음은 말씀에 자신을 내어드리는 말씀을 통해 거룩하게 구별되고 새롭게 된 성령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100% 순종의 마음입니다.
어두운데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생각과 뜻, 즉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만 합니다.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지혜와 통찰력을 갖고 완전한 마음과 자원하는 생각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 방법을 안내해 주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뇨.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힘써 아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마음과 자원하는 생각을 갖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잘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